안녕하세요, Ssoyoung입니다. 오늘은 대게가 들어간 해물찜을 준비했습니다. 일단 가운데 대게가 있고요. 양쪽에 꽃게, 전복, 가리비, 산낙지, 안쪽에 팽이버섯도 있어요. 콩나물이랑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일단 가리비 소스 찍어서 엄청 오동통해. 낙지. 오. 음. 아, 감동이다 진짜. 전복. 팽이버섯. 음.
오케이. 오, 알. 알 대박. 오. 미쳤다. 눈. 아, 자, 이번엔 대게 다리. 짠. 소스 묻혀서. 음. 와, 대박이다. 내장이랑 비빌게요. 음.
음. 오늘 이렇게 대게가 들어간 해물찜을 먹어봤는데요. 역시 해물찜이 갑이요. <laughs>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